그럼 여기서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여기까지 쓰는데 간격 요거만 라운드가 지게끔 가볍게 지나가라. 요거만 지키면 됩니다. 자, 그럼 요서부터 한번 써볼까요? 자, 여기서 보십시오. 요서 볼까요? 요거 다시 이렇게 가볍게 지나가서 여기서 딱 서죠. 딱 서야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 O 해줍니다. O. 그럼 글씨라는 것은 대체적으로 봤을 때 이런 간격이 비슷하면 됩니다. 글씨는 복잡하면 이렇게 간격을 나누어 쓰는 게 기술. 이런 늦자같이 이런 것들은 띄우는 게 기술. 그런 겁니다. 자, 그러면 또 이렇게 해서 여기서 여기까지 딱 서고 요 폭만큼 내리고 그 다음에 벌려준 만큼 벌려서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거가 더 쉽다 그랬죠. 루 눈치챘습니까? 루는 자 이래야 되겠죠. 바짝 위로 올려야 돼요. 왜? 우를 여기 있는 우를 이 우를 가운데에서 살짝 가운데서 옆에다 오른쪽에 살짝 가서 길게 해야 되니까. 물론 이 부분은 꼭 눌러주죠. 오른쪽 끝은 다 눌러주는 겁니다. 류 이만큼 갔죠? 다시 가서 자 요렇게 눈길을 눈으로 글씨 쓴다 그랬잖아요. 요렇게 와서 여기서 요렇게 내리면 되죠. 르, 자 눈은 좀 올려야 되겠습니다. 그죠? 이게 글씨가 다섯 글자다 되다 보니까 이만큼 올렸어야 딱 맞아 떨어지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와서 여기서 딱 서고 이렇게 하면 되죠. 거의 이 간격이 거의 비슷하면 잘 쓴 겁니다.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자, 설명을 위해서 처음에 천천히 썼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글씨란 건 오히려 천천히 쓰면 획이 더 말끔하지 못합니다. 자꾸 삐뚤삐뚤 가겠죠. 자, 이 정도 속도로 가서 손에 힘을 빼고 자연스럽게 쓰면 획이 이래 맑아집니다. 이렇게 말끔하게 깨끗한 획이 나온다는 얘기죠. 내리고 이렇게 쓰면은 확실히 되죠. 자, 필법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연습으로 볼까요? 연습으로 보겠습니다. 쭉 내려서 마찬가지로 연습 1, 2가 있는데 차례차례 그냥 쓰시면 되겠습니다. 연습 1로 가겠습니다. 자, 보면은 예, 연습 1 있죠. 1 똑같은 게 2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습 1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로를 딱 좀 맞춰놓고, 자, 여기서 써볼까요? 자, 딱 여기서 요만큼만 가서 쭉 가서 45점을 찍어서 내리고, 이렇게 연필 글씨는 좀 야무지다 싶을 정도로 이렇게 꼭꼭 눌려서 이렇게 써야 됩니다. 연필 힘이 흐리하게 나오면 벌써 그거는 조금 잡는데 잘못된 겁니다. 힘을 딱 걸었으면, 그 힘을 걸었으면 걸은 그 힘대로 그대로 쓰고 끝에서 놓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손에 힘을 빼도 지렛대 원리로 힘을 이렇게 걸어야 됩니다. 그래서 45도 점을 찍어라 이 말입니다. 45도 점을 찍은 그 힘 그대로 힘을 싹 빼서 가고, 자, 내려왔죠? 여기서 갑니다. 그대로 그대로 가서 끝에서 꾹 눌려주고, 요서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쓰면은 글씨가 처음에는 잘 안 되겠죠. 그래서 이걸 자꾸 쓰면은 딱딱 맞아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 필법대로 쓰는 겁니다. 그래서 습관이 바뀌는 겁니다. 글씨 쓰는 습관이. 뭐.